안녕하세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횡설수설, 변빠님들 제발 변희재 좀 말려줘요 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변희재의 시사폭격을 보았습니다. 조원진 대표의 우리공화당 홍문종 제명하며 박근혜 대통령의 선전포고라는 제목이 눈길을 끌어서 클릭했었는데 역시나 변희재의 궤변이 넘쳐나는 방송이었습니다. 과거 대한애국당에서 출당되기 전 눈알이 뒤집혀져서 헛소리를 진짜인 듯 해대던 바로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조 대표의 조선일보 최보식 기자와의 인터뷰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희재는 왜 하필 지금 시점에 사탄파 최보식 기자에게 인터뷰를 하자 했는가 라면서 의혹을 제시했습니다. 홍문종이 당깨기 발언이 있을 것을 미리 예견한 조원진이 홍문종을 쳐내기 위하여 박근혜 대통령과 선긋기를 하고자 미리 최보식 기자에게 인터뷰를 졸랐다는 것이 그 취지인 듯합니다. 홍문종을 비판하는 이들에게 홍문종 대표를 비판하는 것은 자신을 비판하는 것과 같다고 말하던 그 조원진이가 뒤로는 음흉하게 홍문종을 제거하기 위하여 공작질을 했었다는 것을 믿어달라는 것일까요? 아무튼 변희재의 말에 따르면 홍문종이 거사를 벌이기도 전에 조원진이는 그 사실을 알고 선수를 쳤다는 것이 되는데, 수도권 사선의 대단한 홍문종이가 한심한 지방 삼선 조원진보다 사태 파악을 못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었겠지요. 어쨌든 변희재는 조선일보의 인터뷰 기사라도 실어서 우리 공화당을 조선일보 독자에게 알리고자 한 것이었을 터인데, 그것을 갑자기 잘 짜여진 조원진의 박 대통령에 대한 선전포고로 둔갑을 시켜버렸습니다. 아무튼 변희재는 조원진의 청으로 이루어진 인터뷰였으니 최보식이가 인터뷰 내용을 조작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함으로써 인터뷰 내용에 무슨 큰 하자가 있는 듯한 인상을 심어주면서 그 하자는 조원진의 입으로 말한 것이 확실하다는 식으로 떠들어댔습니다. 기사 전문을 읽어보지 않고 그저 변희재의 방송만 본 사람들이라면 조원진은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하고 자기 정치를 하는 그런 나쁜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조원진 인터뷰 기사에 진정 박근혜 대통령에게 선전포고를 하는 내용이 있었을까요?
우리는 보수 분열 세력이 아니다. 박 전 대통령의 열혈 지지자도 있지만 박근혜 팔이를 하는 정당은 아니다. 우리 당의 우선 가치는 반좌파 독재 투쟁과 자유민주주의 수호에 있다. 보수 전체가 사는 길을 택해야 한다는 게 우리 당의 입장이다. 라고 조원진 대표는 말했습니다. 우리 공화당을 비하하는 자들이 줄곧 주장하던 것이 우리 공화당은 박바당이다. 박근혜 팔이 그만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렵게 인터뷰를 잡아서 인터뷰를 하면 박근혜 문제가 나올 텐데 총선을 앞두고 보수 전체를 위해 무슨 도움이 되겠나 라는 질문에 우리는 박바당이다. 그러니 우리 당의 우선 가치는 탄찬 쓰레기들을 몰아내는 것에 있다. 보수가 망하든 말든 상관없다는 것이 우리 당의 입장이다. 라고 우리 공화당을 비하하는 것들이 망상대로 인터뷰를 했었어야 할까요? 조 대표가 우리 당의 우선 가치는 반좌파 독재 투쟁과 자유민주주의 수호에 있다라고 한 것이 어떻게 박근혜 대통령을 버린 것이 되는지 변희재의 논리적 비약은 아무리 경험하여도 여전히 경이로울 따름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탄핵 주범은 누구누구라는 식으로 공격을 하고 있다. 옳든 그르든 이는 보수 통합의 걸림돌이 돼왔다. 책임 소재를 따지면 박 전 대통령의 국정 스타일과 이십 대 총선 공천 파동까지 거슬러 올라가고 그럴 경우 조원진 대표 등 친박계의 책임도 크다. 문재인 정권이 폭주하는데 이런 과거 문제에 계속 발목이 잡혀있는 게 안타깝다. 우리 공화당은 현재 진행되는 보수 통합 논의에도 빠져있지 않나? 라는 질문에 조원진은 자유한국당이 유승민과 손을 잡겠다면 참여할 수 없다. 그렇다고 자유한국당이 해보려는 통합에 공격할 의사는 없다. 아마 통합은 어렵다고 본다. 현 선거법 체제에서 자유한국당 하나로 통합하자는 것 자체가 전략적 미스다. 범여권이 쳐놓은 가두리에 갇히게 된다. 자유한국당과는 선거에서 연대를 협의할 수 있다라고 대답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반, 묻지마 반문연대가 되는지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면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통과된 뒤 자유한국당은 비례자유한국당을 만들고 있다. 보수의 비례표를 챙겨가겠다는 것이다. 그럴 경우 우리 공화당은 한석도 얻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 라는 질문에 우리 당은 선봉에서 현 정권과 싸워왔다. 보수 진영에서 우리를 껴안아 줘야 하지 않나.
한국당이 우리를 두고서 비례당을 만드는 것은 도리가 아니다. 민주당이 왼쪽에 정의당을 교섭단체로 만들어주려고 하듯이 한국당은 오른쪽에 우리공화당을 그렇게 만들어줘야 한다. 라면서 지역구는 자유한국당을, 비례는 우리공화당을 찍어서 사표도 줄이고 효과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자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의 관계와 자유한국당과 우리공화당의 관계는 다르다. 우리공화당은 문재인 정권보다 한국당을 더 적으로 보는데 그게 가능하겠나. 우리공화당이 의석수를 더 갖게 되면 박근혜 탄핵 문제를 꺼내들어 자유한국당의 화력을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 라면서 우리공화당이 잘 되면 결국 사탄파들이 자유한국당이 고생을 할 것이라는 말로 보수파 국민들에게 우리공화당의 표를 몰아주면 결국 보수 분열이라는 인상을 심어주려는 질문을 했습니다. 이에 조원진은 그건 대단한 오해다. 나는 보수 중 보수주의자다. 절대 그렇지 않다. 편견을 갖고 보지 말라. 한국당 하나로는 범여권의 사 플러스 일 체제를 이길 수 없다는 게 이미 입증됐다. 국회에서 자유한국당이 못하는 부분을 전략적으로 우리공화당이 떠맡을 수 있게 해야 한다. 라는 말로 지역구는 자유한국당, 비례는 우리공화당을 찍어주어야 전체적으로 더 좋은 결과가 된다는 것을 독자들에게 알리고자 했습니다. 여기까지 인터뷰에 무슨 문제의 소지가 될 만한 것이 있나요?
이 박원순 주사파 빨갱이 새끼가 어떤 짓거리를 하는지
요즘도 우리 공화당이나 박근혜 지지단체 집회에서는 문재인 정권보다 자유한국당을 향해 더 적개심을 표출하고 있다. 바깥의 이교도 세력과 맞서야 하는데 집안에서 이단 싸움을 피 터지게 하는 격이다. 이런 광경을 보면 보수가 아직 덜 망했다. 더 망해봐야 되겠구나 하는 씁쓸함이 든다. 라면서 우리 공화당을 보수 내부 총질이나 해대는 분열 세력이라 매도하고자 하는 질문에 조원진은 내 약속을 하지만 앞으로 그렇게 하지 않겠다. 선거 때까지 자유한국당에 대한 공격도 중단할 것이다. 약속한다. 총력적으로 문재인 정권 심판으로 가겠다. 아무도 문정권에 맞서지 않았을 때 우리는 전면전을 선언했다. 지난 삼 년간 한 주도 쉬지 않고 거리에서 싸워왔다. 지금까지 집회를 백육십육 회나 열었다. 라고 대답함으로써 내부 총질 그만하고 연대할 것임을 재차 강조하여서 지역구는 자한당, 비례는 우리 공화당을 달라는 것을 다시금 말하고자 하였는데 여기서 변희재는 반문연대를 보았으려나요? 총력적으로 문재인 정권 심판으로 가겠다 라 대답한 것에서 이제 박근혜는 내려놓고 반문연대로 뭉치겠다 는 말이라고 변희재의 눈에는 그리 보였으려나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변희재와 같은 의견이신가요? 아니면 저와 같은 의견이신가요?
집회 경비는? 이라는 질문에 한 좌파 인터넷 매체가 우리의 약점을 잡기 위해 집회 경비 출처를 취재했다. 집회 한 번 할 때마다 약 일억 원이 든다. 하지만 중앙당에서 지출되는 경비는 버스 두 대, 메인 현수막, 애드벌룬, 가스비 등 매주 육백만 원 선이다. 나머지는 시도당과 단체가 알아서 한다. 정권과 싸우려면 우선 돈, 회계 문제에서 깨끗해야 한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변희재는 저 대답을 보고서 자신의 카페에 매주 일억의 비용 중에 구천사백만 원의 시장이 생기는 겁니다. 이걸 시도당과 당직자와 유착된 각종 사조직이 후원금 거두어 해먹는 겁니다. 성실히 봉사 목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애초에 장사 목적으로 들어온 자들이 수두룩하죠. 저들은 총선 결과에 아무 관심 없습니다. 집회만 주구장창 해서 해먹으면 되는 거니까요. 라는 글을 게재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불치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새누리당 시절 정광용이가 횡령을 했다면서 난리를 쳐댔고, 대한애국당 시절 허평헌 장군이 뇌물을 받았네, 정미홍이 당사 인테리어 비용을 떼먹었네 하면서 난리를 쳐대더니 이제는 우리공화당 시도당 당직자들을 태극기 집회 장사꾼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자신이 만민공동회를 차려서 돈벌이를 하고 있으니 남들도 다 그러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은 아닐까요? 박근혜를 팔지 않으면 당이 존재할 수 있겠나? 라는 질문을 하여서 우리 공화당을 그저 박근혜 팔이로 매도하고자 하는 대답에 조원진은 바깥에서 보는 것과 달리 우리 당원들은 박근혜 맹신자가 아니다. 박바정당도 아니다. 우리 당에는 이백이십 개 단체가 들어와 있다. 내부 카톡방에서 집회 때 박근혜 대형 사진을 드느냐 안 드느냐로 열띤 논쟁이 벌어졌다. 박근혜 사진을 들더라도 다섯 명 정도만 하자. 행진대열에서는 당기 뒤로 서게 하자 등 원칙이 정해졌다. 다들 당의 확장성에 고심하고 있다. 라고 대답합니다. 우리 공화당의 외연 확장의 가장 큰 걸림돌이 신문과 방송에서 우리 공화당의 행사를 박사모 집회라고 하고 있는 것에 대한 대책으로 나온 것이라 생각되어지는 대답을 박근혜와 선긋기를 했다라고 주장하고자 하는 변희재의 간절함에 정말로 어이가 없습니다.
지금 애국동지 여러분, 지금 백만 대한애국당 애국동지 여러분, 지금 이
전체적으로 신문지상에 나와 있는 질문과 답변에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선전포고도 없고 선긋기도 없으며 반문연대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변희재는 여전히 그저 꿰어맞추기를 하면서 자신이 대한애국당에서 출당이 되기 전에 했던 자신들의 만행들에 대하여서는 지나간 일이라 기억하지 못한다는 식으로 얼버무리며 자신은 어차피 정당에 남아있을 예정이 아니었다는 식으로 자신은 우리 공화당에 은원이 없는 듯 말하므로 지금 자신의 우리공화당 사태와 조원진의 조선일보 인터뷰에 하나의 사심도 없이 공정하게 논평을 하고 있는 듯 속이 뻔히 보이는 헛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변빠님들, 능력이 되신다면 제발 변희재 좀 말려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변희재를 제정신 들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니 제발 이제라도 정신줄 챙겨서 우리 공화당을 지지하지는 않더라도 변빠 탈출이라도 해서 여러분들만이라도 정상적으로 생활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변빠님들 제발 변희재 좀 말려줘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